<laughs> 조심해라. 야, 야, <laughs> 야, 야,
야, 야, 야, 야, 야, 야, 야, 야, 안내,
따라와라. 따라와라.
안내. 카지노 주차장 좀 가잖아. 카지노. 저기 차가 기울었는데? <laughs> 이상한데? 오, 이 코너링을 위해서. 오,
뭐하지? 그거 하러 갈까?
뭐,
저기 너 대학교 어딘지 알아?
대림데?
아이씨. 우리 동네 체육대회. 임성민 타자석 들어가라.
왜?
내가 투수가 되어볼게.
여긴 두 번 던지는 데 아닌가요?
너 이제부터 타자야.
이,
<laughs> 이 새끼야.
왜?
야구 배트 없냐고.
배트. 여기 있다.
던진다.
왜?
<laughs> 도망가, 도망. 너 어차피 우리 어차피 안 터지는구나.
아, 그렇네. 안 죽네.
던진다.
비.
오? 친구 아니야? 켜져 있나?
죽었는데요. 미친놈.
<laughs> 아! 가구들 사용이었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어떻게 야구공을 던졌는데 후속타가 들어오는 거죠?
에? 모르죠. 다시 쓰세요.
2 hours later.
다 썼어. 기다려봐.
진짜 씨.
<laughs> 아이, 왜?
나를 지금 되지.
내가 어제 발견한 재밌는 게 하나 있었거든? 저기 보면 장대가 있단 말이야. 저걸 넘는 거야.
왜 그걸로 해? 해봐.
머리 잘 봐.
되게 쉽게 넘네. 내가 앱톤마저로만 넘어봄. 꾸르기 하면서 빡!
<laughs> 반도 못 가는데?
안 되네. 한번 해볼까? 이렇게 하면 되겠나?
결승선이 여기야.
응.
여기서 딱 서. 너가 1번 레인 할래?
어.
딱 쓰고 그 터지면 출발이요.
돌려, 돌려.
아!
인코스, 인코스. 남자라고 봐주지 않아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이거 뭐야 이거? 꺼져.
아!
헤헤.
누가 이긴 거지? 씨발
뭐야 넌 씨. 역주행하지 마.
던지라. 씨발 너무 높아.
아우. 좀 똑바로 하라고.
뚜뚜 땅! 꽁빡! 똥딱! 루뚱빡 꽁딱!
딱딱 뽕.
뭐야?
<laughs> 뭐야 이게.
제가 3번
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렇게? 이렇게 치는 거예요?
<laughs>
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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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장에서 뭐 하는 거야? 땅 파고 있는데.
새끼 마인크래프트 한다.
아, 보호중지하는
야.
야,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뛰어. <laughs> 뛰어. 살고 싶으면 뛰어.
저기도 있다, 저기도 있다, 저기도 있다.
살고 싶으면 뛰라는 미친놈아.
너무 멀리 뛰었어.
여기 재밌겠다. 인정? 야, 차랑 넘어가자. 이거 뭔지 알지? 이거 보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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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씨나. 오, 성공.
아!
<laughs> 누가 힘이 더 센지 해볼까?
제 차를 하고.
아!
오, 아이, 등신아. 역시 슈퍼카드.
넘을 줄 알고 안 넘어갔어.
<laughs>
어어어.
아!
아이, 등신아. 등신아.
아!
진짜 아프다. 아,
일단 타! 설명은 나중에.
의사 선생님, 넌 어디가 아파 보여요? 왜 날 정신병자 취급하는 거야? 죽어. 너가 환자야. 너가 환자지. 그치. 그럼 살아있어 저 사람. 안 가도 돼. 그래, 너 죽어 있어.
성민 뒤에 봐봐. 누가 봐도 자전거 타는 사람 같지 않아?
개찐따 같은데.
으아!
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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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너 뭐라 그랬어?
개찐따 같다 했어. 야야야야야. 오, 생각보다 빠른데? 오, 차.
에이.
야야, 그만해 이 새끼야. 내려놔, 이 팔 아프겠다. 이 등신아 내려.
예측자에서 터뜨리면 내일 밥 사줌. 지금이야. 밥이잖아, 밥.
으아!
기차 조심이나 해. <laughs>
으아!
밥이잖아, 밥. 돈 벌어봤으면 알잖아.
밥은 뭐, 아이, 이거 지라고. 정신 차려. 우리 GTA에서 같이 밥 먹은 거만 몇 개야. 아, 꺼지라고.
내 계좌에 430 있는데 구라 같아?
야, 윤성이 그 말 듣고 와플 대학에서 3,000원짜리 와플 사줬어, 씨. 심지어 그거 나랑 반반 나눠 먹었어.
아!
내가 4,000원짜리 붕어빵 사줄게, 그냥. 그만 둬라, 이 새끼.
그래가지고 먹인 다음에 어차피 쌀은 쌀이잖아.
<laughs> 쌀이죠. 많이 다르긴 해. 이 새끼 뭐해, 이 새끼. 벌써부터 오프로드라고 계속. 야야야, 내려놔, 이 새끼야. 아이, 뒤졌냐고.
밥 사준다 했다.
어, 와플 대역 3,000원짜리.
아!
내려, 씨.
아!
땡이 쳐라, 이 <laughs> 내가 말했지, 와플 대학도. 씨.
안 됐다!
쌀은 쌀이잖아. <laughs>
아! 아!
야.